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신유, 트로트 귀공자의 찬란한 귀환, 현역가왕 이갈라쇼에서 빛난 감동의 무대. 10월 20일 KBS 1TV의 대표적인 국민 예능 전국노래자랑 이 경기도 구리시에서 화려하게 펼쳐졌다. 하지만 이날 방송의 진정한 주인공은 단연 트로트 귀공자 신유였다. 그의 등장은 마치 황금빛 왕관을 쓴 왕자가 등장하는 듯한 느낌을 자아냈다. 브라운 컬러의 세련된 슈트를 입고 등장한 신유는 단 한 곡, 인생역으로 무대를 압도하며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현장을 압도한 신유의 무대 매너와 가창력. 신유는 특유의 여유로운 무대 매너로 시민들과 눈을 맞추고 관객들의 반응을 이끌어내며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트로트 특유의 한과 감성을 완벽하게 소화해낸 그의 목소리는 현장을 가득 채웠다. 그의 노래가 시작되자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어깨를 들썩였고 신유는 이를 더욱 즐기며 한층 친근한 모습을 보였다. 트로트가 단순한 노래가 아닌 세대를 초월하는 감동과 추억을 선사하는 장르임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순간이었다. 현역가왕 이갈라쇼의 하이라이트, 신유와 TOP10의 대단한 무대, 전국노래자랑에서의 열기를 그대로 이어받아 신유는 MBN의 대형 예능 프로젝트 현역가왕 이갈라쇼에서도 빛나는 존재감을 과시했다. TOP10 멤버들과 함께 꾸민 이번 무대는 말 그대로 감동과 흥이 넘치는 재미 쿼드러플 위장이었다. 특히 신유는 현역가왕 2에서 단짝으로 활약했던 신승태와 함께 시계바늘 무대를 꾸며 팬들의 환호를 이끌어냈다. 관객들의 손을 잡아주며 따뜻한 팬서비스를 선보이는 모습은 마치 무대를 넘어 가족과 같은 정을 나누는 듯했다. 또한 사르비아의 시그니처 포즈로 웃음을 자아내며 특유의 유쾌한 매력을 발산했다. TOP10과 함께한 레전드급 무대. 갈라쇼에서는 신유뿐만 아니라 다른 현역가왕 이 TOP10 멤버들도 자신만의 개성을 한껏 발휘하며 각자의 매력을 뽐냈다. 초혼으로 감성 보이스를 선보인 노지훈, 운명 같은 여인으로 유연한 무대 매너를 선보인 김수찬, 그리고 박서진의 열정적인 나미가까지. 하지만 그 중에서도 신유의 무대는 단연 최고였다. 신유는 특유의 감성으로 초혼을 부르며 관객들의 마음을 촉촉이 적셨다. 이 무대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노래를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그의 절절한 목소리에 많은 팬들이 눈물을 훔쳤고 무대를 마치자마자 뜨거운 박수가 터져나왔다. 신유의 새로운 도전, 싱어송라이터로서의 첫 발걸음. 최근 신유는 자신의 자작곡 러브스토리, feat. 박애리를 발매하며 싱어송라이터로서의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 지금까지 그는 특유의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지만 직접 곡을 만들며 한 단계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 곡은 단순한 사랑 노래가 아닌 신유가 직접 느끼고 경험한 감정을 담은 작품으로 그만의 색깔이 뚜렷하게 드러난다. 이제 신유는 무대를 넘어 다양한 콘텐츠와 방송을 통해 팬들과 소통할 예정이다. 그의 음악 인생은 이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으며 트로트 귀공자라는 타이틀을 넘어 트로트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굳혀나가고 있다. 현역가왕 이갈라쇼에서의 신유, 그리고 앞으로의 행보. 현역가왕 이갈라쇼는 화려한 무대와 함께 막을 내렸지만 신유의 음악 인생은 이제 다시 새로운 시작점에 서 있다. TOP10 멤버들이 직접 밝힌 현역가왕 2의 의미에서 신유는 시작이라고 말했다. 이는 그가 앞으로 더욱 다채로운 음악적 도전을 펼쳐나갈 것이라는 다짐과도 같다. 트로트 귀공자 신유, 이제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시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그의 다음 행보는 과연 어디까지일까? 하나 확실한 것은 그의 음악이 언제나 대중의 마음을 울리고 따뜻한 감동을 전할 것이라는 점이다. 관객과 전문가들의 반응. 신유의 현역가왕 이갈라쇼 무대가 끝난 후 온라인과 SNS에서는 뜨거운 반응이 이어졌다. 팬들은 신유의 감성은 역시 최고, 현장에 있었던 것만으로도 감동이었다. 그의 목소리는 세대를 초월하는 감동을 준다 등의 찬사를 보냈다. 또한 공연장에서 직접 무대를 감상한 한 관객은 라이브로 듣는 신유의 노래는 마치 한 편의 영화 같았다. 감정이 너무나도 잘 전달되어 눈물이 날 뻔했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음악 전문가들 역시 신유의 무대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다. 한 음악 평론가는 신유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감정을 노래하는 아티스트다. 그의 무대는 관객과 소통하는 힘이 강하다 라고 분석했다. 또한 트로트 장르를 연구하는 교수는 그의 창법과 표현력은 전통 트로트와 현대적 감각이 조화를 이룬 대표적인 예다. 앞으로도 더욱 기대되는 아티스트라고 평가했다. 신유의 음악적 도전은 어디까지 이어질까? 신유는 이번 현역가왕 이갈라쇼를 통해 가수로서의 성장과 도전의 의미를 다시 한번 보여주었다. 그렇다면 앞으로 그는 어떤 모습으로 팬들과 마주할 것인가? 트로트라는 장르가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는 가운데 신유는 전통과 현대적 감각을 어떻게 조화롭게 유지할 수 있을까? 그의 싱어송라이터 도전은 과연 성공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인가? 트로트 시장에서 자작곡이 얼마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도 중요한 관전 포인트다. 음악적 실험을 두려워하지 않는 신유의 행보가 앞으로의 트로트 판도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팬들은 그의 다음 앨범이 어떤 감성을 담고 있을지, 그리고 그가 또 어떤 새로운 무대를 선보일지 기대하고 있다. 신유가 걸어갈 앞으로의 길은 한국 트로트 역사의 새로운 한 페이지를 장식할 것인가?
그의 음악적 여정이 더욱 흥미진진하게 펼쳐지기를 기대해본다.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신유, 트로트 귀공자의 찬란한 귀환, 현역가왕 이갈라쇼에서 빛난 감동의 무대. 10월 20일 KBS 1TV의 대표적인 국민 예능 전국노래자랑 이 경기도 구리시에서 화려하게 펼쳐졌다. 하지만 이날 방송의 진정한 주인공은 단연 트로트 귀공자 신유였다. 그의 등장은 마치 황금빛 왕관을 쓴 왕자가 등장하는 듯한 느낌을 자아냈다. 브라운 컬러의 세련된 슈트를 입고 등장한 신유는 단 한 곡, 인생역으로 무대를 압도하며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현장을 압도한 신유의 무대 매너와 가창력. 신유는 특유의 여유로운 무대 매너로 시민들과 눈을 맞추고 관객들의 반응을 이끌어내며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트로트 특유의 한과 감성을 완벽하게 소화해낸 그의 목소리는 현장을 가득 채웠다. 그의 노래가 시작되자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어깨를 들썩였고 신유는 이를 더욱 즐기며 한층 친근한 모습을 보였다. 트로트가 단순한 노래가 아닌 세대를 초월하는 감동과 추억을 선사하는 장르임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순간이었다. 현역가왕 이갈라쇼의 하이라이트, 신유와 TOP10의 대단한 무대, 전국노래자랑에서의 열기를 그대로 이어받아 신유는 MBN의 대형 예능 프로젝트 현역가왕 이갈라쇼에서도 빛나는 존재감을 과시했다. TOP10 멤버들과 함께 꾸민 이번 무대는 말 그대로 감동과 흥이 넘치는 재미 쿼드러플 위장이었다. 특히 신유는 현역가왕 2에서 단짝으로 활약했던 신승태와 함께 시계바늘 무대를 꾸며 팬들의 환호를 이끌어냈다. 관객들의 손을 잡아주며 따뜻한 팬서비스를 선보이는 모습은 마치 무대를 넘어 가족과 같은 정을 나누는 듯했다. 또한 사르비아의 시그니처 포즈로 웃음을 자아내며 특유의 유쾌한 매력을 발산했다. TOP10과 함께한 레전드급 무대. 갈라쇼에서는 신유뿐만 아니라 다른 현역가왕 이 TOP10 멤버들도 자신만의 개성을 한껏 발휘하며 각자의 매력을 뽐냈다. 초혼으로 감성 보이스를 선보인 노지훈, 운명 같은 여인으로 유연한 무대 매너를 선보인 김수찬, 그리고 박서진의 열정적인 나미가까지. 하지만 그 중에서도 신유의 무대는 단연 최고였다. 신유는 특유의 감성으로 초혼을 부르며 관객들의 마음을 촉촉이 적셨다. 이 무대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노래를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그의 절절한 목소리에 많은 팬들이 눈물을 훔쳤고 무대를 마치자마자 뜨거운 박수가 터져나왔다. 신유의 새로운 도전, 싱어송라이터로서의 첫 발걸음. 최근 신유는 자신의 자작곡 러브스토리, feat. 박애리를 발매하며 싱어송라이터로서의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 지금까지 그는 특유의